인테리어 역시 공간을 채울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어떤 제품들을 구매할지를 결정하는 전체 그림이 필요해요. 저는 이 과정을 공간을 정리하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는 시간을 마련했어요. 요즘엔 워낙 인터넷에 예쁜 인테리어 사진과 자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르고 모아두시기만 하면 돼요. 최근에 가장 접하기 쉬운 방법은 바로 인스타그램이에요. 워낙 많은 양의 사진이 있을 뿐 아니라 해시태그를 통해서 검색이 쉽죠. 디자이너들도 많이 참고하는 원조 사진 기반 사이트인 핀터레스트인데요. 특히 해외 사진 자료는 웬만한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 구글 계정을 통해서 쉽게 로그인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용도 편리해요. 이렇게 모인 자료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쭉 살펴보면 아, 내가 이런 스타일, 이런 컬러를 좋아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소중한 자료가 될 수 있어요. 인테리어 자료들을 좀 더 흥미롭게 보실 수 있도록 기본적인 인테리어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내추럴 인테리어는 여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고요. 심플 인테리어 스타일은 화려한 장식이나 복잡한 선이 없어서 깔끔하고 화이트를 주로 사용하고 도회적인 느낌이 드는 것이 특징이죠. 많이들 아시는 모던 스타일은 예리한 직선과 면이 특징이고요. 클래식이나 앤틱 스타일은 유럽의 전통 양식에 기초해서 에스닉 패턴이나 앤티크 가구 등 장식적인 요소가 두드러져요. 빈티지, 북유럽, shabby chic 이런 다양한 스타일들이 있는데요. 스스로의 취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